국내에는 없었던 차이나 카라의 검정색 교복과 일본 불량아의 트레이드마크 리젠트 파마 머리 스타일은 좀 이상했지만 학교 친구들과의 우정, 의리, 그리고 액션이 너무나도 멋있었던 작품으로 당시 중고등학교 남학생들의 투쟁 본능에 불을 질러버린 청소년들로 하여금 싸움을 잘하고 싶다는 로망을 품게 만든 작품이자 일본 고딩들 진짜 막 나가서 무섭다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작품, 모든 학원 폭력물의 바이블 로쿠데나시 블루스입니다.
이 영상은 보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서울 압구정동에 위치한 재건고등학교. 이 학교에는 올림픽 금메달을 노리는 전도유망한 복싱 선수 정민성이 재학하고 있었습니다. 정민성의 전국체전 우승은 많은 학생들을 복싱부로 모여들도록 만들었지만 이렇게 모인 놈들은 사실 정민성을 동경했을 뿐 제대로 된 복싱을 할 줄 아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실상이 이렇다 보니 정민성 이외에는 제대로 된 시합을 할 수 있을 리가 없었고 한심한 이들의 시합에 실망을 넘어 분노한 재건고의 응원단들은 자신들이 응원하고 있던 복싱부와 전국체전 도중 난투극을 벌이는 전대미문의 사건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복싱부 주장 정민성은 직접 관여하지도 않았음에도 모든 책임을 지고 장기 정학이라는 중징계를 받게 되고 사건을 일으킨 응원단은 해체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 복싱부는 정민성이 정학당하게 된 원인인 응원단을 원망했으며 복싱부 때문에 응원단이 해체되었다고 생각한 응원단 역시 복싱부에 대한 원망의 마음이 컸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이다 보니 이들은 사사건건 대립하며 학교 내외에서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 진짜 심각한 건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들이 이렇게까지 싸우게 된 원인보다는 대립을 위한 싸움을, 싸움을 위한 대립을 중요시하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점점 살벌해지기만 하는 재건고등학교에 복싱부와 응원단의 문제를 초월하는 진정한 꼴통이 신입생으로 입학하게 되는데 이 신입생이 바로 복싱으로 세계 챔피언을 꿈꾸는 풍운아 장태준, 일명 타이손이라 불리는 녀석이었습니다. 90년대 전설의 바이크, 택트를 타고 다니는 타이손. 타고난 맷집과 힘으로 중학교 시절부터 싸움으로 이름을 떨치고 있었지만 타이손은 자신이 가진 힘을 과시한다거나 약한 사람을 괴롭히는 짓을 경멸했으며 동료들과의 신뢰와 의리를 중요시하는 정정당당한 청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단순 무식에 말보다 주먹이 먼저 나가는 거칠고 성급한 성격으로 원하든 원치 않든 타이손의 주변에는 싸움이 끊이질 않았으며 사고뭉치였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영락없는 불량 청소년이었습니다.
부모님께 물려받은 격투에 최적화된 피지컬과 배짱, 그리고 고등학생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엄청난 실전 경험으로 딱히 복싱에 전념하지 않았음에도 전국체전 복싱 종목 우승자인 정민성과 복싱룰로 다이다이가 가능한 초천재 재능충으로 노력가들을 허탈하게 만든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타이손은 슬픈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넓은 맞박이 컴플렉스인 이창열과 의외로 공부를 잘하는 매부리코의 장명근과 함께 중학교 시절부터 함께 어울려온 절친으로 세일러복을 좋아하는 타이손의 취향에 따라 서울에서 가장 예쁜 세일러복으로 유명한 재건고등학교에 입학했던 것이었지만 올해부터 여학생 교복은 세일러복에서 양장 스타일로 바뀌었다는 사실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진학과 동시에 재건고의 최대 파벌인 복싱부와 응원단 양쪽과 악연을 맺게 되면서 재건고 최악의 골칫거리인 복싱부와 응원단 사태의 중심에 서게 되는데, 아무리 비겁한 상대일지라도 정정당당하게 싸운다는 타이손의 투박하고 거친 방식은 때로는 일을 더욱 크게 만들기도 하지만 종국에는 적대시하던 상대방까지 친구로 만들어버리는 묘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입학과 동시에 엄청난 소동을 일으키면서 재건고 최악의 골칫거리 복싱부와 응원단의 대립을 해결하고 재건고의 평화를 되찾아온 타이손은 응원단과 복싱부의 불량아들을 모두 동료로 만들어 명실상부 재건의 톱에 오르게 됩니다. 물론 진정한 톱인 차꺼벙은 인정하고 있지 않겠지만. 그러던 어느 날 재건고에는 타이손이 열망하고 있는 프로복서가 전학을 오게 되는데, 이 친구가 바로 데뷔와 동시에 복싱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한도엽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도엽은 프로 데뷔 이후 불량배들로부터 여동생을 보호하려다 망막이 찢어지는 부상을 입었던 것으로 복서로서 치명적인 부상으로 인해 꿈을 포기하고 자포자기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처 입고 삐뚤어진 마음으로 방황하는 친구를 그냥 놔둘 수 없는 타이손. 말로 사람을 설득하는 재주는 없었지만 몸의 대화에는 자신이 있는 타이손이었기에 한도엽 스스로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복싱을 향한 진심과 열정을 깨닫도록 만들어 미국에서 망막 수술을 받아 재기할 수 있도록 만드는데, 얼마 뒤 재기에 성공한 한도엽은 챔피언 자리에 올라 타이손의 목표가 됩니다. 이렇게 재건고에 입학한 타이손이 중학교 시절부터 함께해온 이창열, 장명근, 그리고 고교 3년 동안의 썸녀, 내추럴본 자애, 이지혜와 함께 타이슨 코스프레의 진심인 복싱부의 손용범, 그리고 최다룬, 응원단의 맏형, 아니 진짜 나이가 많은 형 황동구, 스스로 얼굴에 흉터를 만든 장효섭, 똘끼 충만 꼴통 서인호, 이마에 칼자국 흉터를 가리기 위해 두건을 쓰고 다니는 독고다이 무명, 허풍쟁이 차꺼벙, 응? 차꺼벙은 독자 세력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타이손은 이런 재건고의 동료들과 함께 유도 선수 출신이자 타이손과 가장 비슷한 삶을 살고 있는 유교남, 대일상고의 문재룡과 같은 근처의 다른 학교의 이상한, 아니 문제아들과 얽히게 되면서 툭하면 패싸움을 벌이고 때로는 엉뚱하고 유쾌한, 때로는 안타까운 사건 사고를 일으키지만 어째서인지 결과는 모두 좋았으며 이들은 어느새 진정한 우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진짜 동료들로 거듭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필살의 어퍼컷과 오락실 펀치머신에서 익힌 스크로블로, 그리고 한도엽에게 배워 야구 타격 연습장에서 완성한 라이트 크로스 카운터를 장착해 학교 간 복싱 연습 시합에 나가기도 하는 등 타이손은 복서로서도 착실하게 성장하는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끊임없는 실전을 거치다 보니 어느덧 타이손의 이름은 널리 알려졌으며 수도권 고등학생 중 가장 강하다는 4명, 사천왕 중 한 사람이라는 거창한 명성을 얻게 되는데 이런 애들 장난 같은 타이틀은 타이손 인생 최대의 시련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수도권 모든 고등학생 중 가장 싸움을 잘한다는 4명. 딱히 춥지도 않은 나라에서 아버지 스타일의 무스탕을 입고 다니는 명동 풍일고의 강찬희, 타이손의 썸녀 이지혜를 짝사랑하는 발차기의 달인 인천 송도고의 위상현, 포스전은 여의도 청운고의 표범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압구정동 재건고의 타이손이 바로 사천왕이라는 거창한 이름으로 불리는 이들이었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수많은 고등학교를 통틀어 이 4명이 가장 강하다는 이야기인데 이 정도 명성이면 만족할 만도 한데 문제는 반드시 톱을 가려야 직성이 풀리는 놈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의도 고등학교의 표범식. 이놈은 자신이 다른 애들과 함께 사천왕으로 불리는 것이 너무나도 싫었습니다. 왜? 내가 최고니까. 다른 놈들은 내 밑이라 이거지. 이런 이유로 표범식은 자신이 최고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자신을 제외한 사천왕 사냥을 시작하는데 명동 풍일고의 강찬희와 인천 송도고의 위상현은 이미 타이손에게 패배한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타이손이 실력으로 이겼다고 말하기는 좀 민망한데 어쨌든 이들은 타이손을 마음속으로 인정했으니까 뭐 일단은 그렇다고 치지만 사천왕 사냥을 시작한 표범식의 강함은 진짜였습니다. 아무리 타이손에게 당한 턱 부상이 완치되진 않았다고는 하지만 그 엄청난 맷집을 자랑하는 강찬희를 3분도 걸리지 않은 시간 동안에 제압해 한쪽 팔과 갈비뼈를 7개나 부러뜨리는 중상을 입혔으며 위상현 역시 제압에 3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유로운 위상현과는 달리 동료들 위에 군림하고 있던 강찬희와 표범식, 이 두 아이들은 사실 동료들의 마음을 얻는 방법을, 진정한 우정과 신뢰를 구축하는 방법을 모르고 있었으며 동료들로부터 외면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겁쟁이에 불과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의 논리에 따른 지배와 복종에 더욱 집착했던 것이었으며 이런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이들은 계속해서 자신의 강함을 증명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점점 더 인정사정 없이 점점 더 잔인하게 이제는 스스로 통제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르러서야 갱생 전문의 타이손을 만나게 됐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타이손 역시 표범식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표범식은 자신이 최강임을 증명해냈지만 타이손의 필살 어퍼컷을 맞은 턱은 데미지가 상당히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표범식과는 달리 동료들의 무한 신뢰를 받고 있는 타이손은 패배로 인한 정신적 충격에서 금방 회복할 수 있었지만 타이손과의 싸움에서 재건고의 동료애와 신뢰를 목격한 청운고의 모두는 동요하기 시작했고 동료들과의 관계가 잘못되었음을 어렴풋이 깨달은 표범식은 심리적으로 궁지에 몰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억지스럽지만 타이손은 리벤지에 성공하게 되고 표범식에 의해 일어났던 사천왕 항쟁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친 싸움이었지만 타이손은 사천왕 멤버들과 서로 마음을 나눈 친구나 다름없는 사이가 됩니다. 겉으로는 전혀 그렇게 보이진 않았지만 경주에서 온 경상고와의 싸움에서 이 4명이 함께 150명을 상대로 싸우기도 하는 등 위기의 순간 서로 의지하며 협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훌륭한 동료 아닌가? 이렇게 타이손은 고교 3년 동안 동료들과의 우정 그리고 신의를 중요시하며 힘의 논리에 빠진 놈들에게 맞서 정의를 위해 폭력을 사용한다는 말 같지도 않은 위선을 떨며 상상도 하기 힘든 엄청난 폭력 사건들을 일으켰음에도 무사히 학교를 졸업했을 뿐만 아니라 3년간 썸만 타던 지혜와도 이어지고 복서로서도 성공하게 된다는 아주 불건전한 이야기가 바로 캠퍼스 블루스, 별볼일없는 블루스, 오렌지 블루스, 비바 블루스라 불리기도 하는 로쿠데나시 블루스의 이야기인 것이었습니다. 야, 이렇게 과격하게 싸워댔는데 불구나 사망자 안 나온 것도 미스테리네. 로쿠데나시 블루스의 작가인 모리타 마사노리는 북두의권의 작가 하라 테츠오의 어시스턴트 출신으로 딱 봐도 북두의권의 영향을 받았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비슷한 분위기의 그림체를 보여주는 작가입니다. 로쿠데나시 블루스는 1988년 주간 소년 점프에서 연재를 시작했으며 북두의권 드래곤볼의 뒤를 이어 점프의 황금기에 학원 폭력물을 대표하는 작품으로 학원 폭력물의 유행을 선도한 바이블과도 같은 작품이었습니다. 자칫 무의미한 폭력을 위한 폭력을 그리는 만화가 되기 십상인 학원 폭력물임에도 로쿠데나시 블루스는 우정, 사랑, 승리라는 소년 점프의 상징과도 같은 주제 아래 힘의 논리에 지배되어 무의미한 폭력을 일삼는 놈들을 갱생시킨다는 기조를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하고 있으며 파워 밸런스의 붕괴나 주제의식의 변화 없이 때로는 유쾌하게, 때로는 진지하게 적절하게 밸런스를 유지한 작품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진행에 있어서도 너무 느리지도 너무 빠르지도 않은 딱 적당한 호흡으로 진행되는데 바로 이런 부분들이 로쿠데나시 블루스의 대단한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며 학원 폭력물의 바이블이라 평가받을 정도의 명작으로 인정받는 이유이기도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로쿠데나시 브루스가 가진 매력은 속칭 일진이라 불리는 불량 청소년들의 항쟁과 프로 격투가들의 싸움과 같은 간지폭발 액션 연출에 있다고 할 수 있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로쿠데나시 브루스가 가진 진짜 매력은 이 작품에 등장하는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캐릭터 하나하나가 가지고 있는 서사와 주조연 가릴 것 없이 모두 각자만의 개성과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 심지어 학교 선생님들마저 흥미로운 각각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모든 캐릭터가 살아있는 듯한 생동감을 가진 작품이 바로 로쿠데나시 브루스입니다. 하지만 이 작품이 불량 학생들 간의 항쟁을 그리고 있는 만큼 폭력적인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학교 폭력이나 일진 미화라는 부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 국내에서도 90년대 중후반부터 학교 폭력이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던 시기와 맞물리면서 일본 만화의 폭력성에 대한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제기되기도 했었는데, 그때마다 이 작품이 언급되며 문제의 중심에 서기도 했었다고. 그런데 일진이라는 말이 이 작품에서 유래했다고 하는데 맞는 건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워낙에 일진이랑 관련 없는 학창시절을 보낸지라 잘 모르겠네. 뭐 아무튼 90년대는 일본 만화가 해적판으로 국내로 엄청나게 유입되던 시기였는데, 로쿠데나시 브루스는 캠퍼스 블루스, 오렌지 블루스, 별볼일없는 브루스라는 여러가지 버전으로 해적판이 출판되어 유통됐으며, 서울문화사에서 2001년 비바 브루스라는 제목으로 localizing 없이 원문 그대로 번역되어 정식 출판되었습니다. 참고로 서울문화사의 비바 브루스는 지금 네이버 시리즈에서 볼 수 있습니다. 1992년, 1993년 만화책 내용의 일부를 각색한 극장판 애니메이션이 개봉했었으며 96년, 98년 실사와 영화로도 만들어질 정도로 인기가 많은 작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원작 만화의 연재가 마무리되고 14년이 지난 2011년 뜬금 실사 드라마가 만들어지기도 했었는데, 단언컨대 결단코 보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학원 폭력물이라는 장르적 특성과 리얼한 연출로 인해 일진 미화라는 논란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작품이지만, 그럼에도 만화로서의 완성도는 흠잡을 수 없는 작품 로쿠데나시 브루스였습니다. 야, 90년대 후반만 해도 이거 보면서 무슨 고등학생들이 어떻게 이렇게 막 나갈 수가 있지? 하면서 놀랬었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애들이 쌈질하는 거 말고는 엄청 순수하다고 느껴지네. 도대체 세상이 얼마나 무서워진 거야.